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애리즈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내가 매일 새롭게 시간이에요. 특별히 그 우리가 진짜 건강해져야 아름다운 리즈 시절을 보낼 수 있잖아요. 근데 육의 건강 진짜 중요하지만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영혼의 근육이 단단해져야 아, 우리가 더 리즈를 잘 보낼 수 있기 때문에 마련한 시간인데요. 오늘도 되게 굉장히 반가운 분을 모셨어요. 저는 엄청 오랜만에 만나서 어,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는데, 네, 정선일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뒤를?
<laughs> 편하게 불러주십시오.
<laughs> 시작하면 선배님 이래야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 이거 무슨.
<laughs> 정선일.
실제로는 방송은 선배이시고요.
네네.
아마 나이는 한 살 위 정도? <laughs> 예, 그 정도.
어, 집사님?
아, 예, 좋습니다.
네, 집사님.
네, 예.
네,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좀 되게 놀랬던 게 그 우리 왜 신우회들 있잖아요. 탤런트 신우회.
네, 네.
신우회 회장님을 진짜 오래 하고 계시죠?
아이고, 일대 회장이신 임동진 선배님께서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니 네가 신우회 회장을 해야겠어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회장을 합니까? 그랬더니 무조건 하래요. 그래서 맡은 게 지금 십팔 년이 됐습니다. 근데 저는 회장이 아니고요. 총무 겸 회장 겸 뭐, 뭐, 무슨 겸, 네네네.
모든 일을 다 하는 분.
그렇죠. 뭐 섬기는 일이죠.
살림살이를 다 하시는 분.
그렇죠. 네네.
아, 이게 말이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 섬기는 한 가지를 십팔 년 한다는 건 보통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감사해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계속 할 수 있도록 여건을 주신 것이 감사죠.
음.
네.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놀란 게 엠비씨 탤런트 극회 회장님도 하고 계세요, 지금도?
네. 네. 두 번째예요. 네, 십 년 전에 한 번 하고 두 번째.
아, 아,
그러니까 저하고 많이 이제 작품을 하진 않았지만 제 성향이 뭐 이렇게 무슨 직을 하기 위해서 나서거나 뭐 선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위에서 시키시는 것 같아요. 그런 직을. 지금 사실 뭐 타단체까지 하면 한 네다섯 가지의 직을 갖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 같으면 어, 저 사람이 저런 걸 좋아해서 하나? 근데 저는 그런 기질도 아니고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런 직을 맡아서 그렇게 지금 한 다섯 가지 정도 직을 맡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안 하려고 해서.
<laughs>
<laughs> 아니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하게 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죠.
예, 그 경험을 시키시고 그 일을 통해서 또 준비시키시는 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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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니까 하시는 일들이 그게 뭐 굉장히 많은 어떤 나의 이익이 막 생기는 일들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일들 그렇게 오래 계속 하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도 맡긴다는 것은 어, 정 집사님의 그 성실함, 그리고 또 이런 건 너가 좀 해라 이게 하고 사명으로 생각하고 하고 계시는구나.
아니죠. <laughs> 음. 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혹시 저희 티비 본 적 있으세요?
이제 관심을 가져야죠.
네, 그렇죠.
어, 구독, 좋아요 하고 알림 설정도 하고 빼놓지 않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이거 끝나면 바로 하세요.
네, 네, 그럼요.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나오셔서 감사드리고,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구독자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뭐 수많은 요즘은 컨텐츠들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정애리 권사님 팬이기도 하고 늘 신앙 안에서 같이 동역하는 같은 동료이기도 하고, 근데 어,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인사드리기 너무 반갑습니다. 어, 오늘 좀 그 여러 가지 얘기, 뭐 사적인 얘기도 있고 신앙적인 얘기도 있고 통해서 더 친해지기 바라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과 똑같이 애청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친구가 한 명 더 늘었네, 가족이.
<laughs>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애리는 지금이 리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이유는 애리뿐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사실 지금이 리즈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요. 음.
그래서 시작이 된 거고, 그래서 몸도 조금 우리가 음. 특별히 이제 시니어들이 조금 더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리즈를 보내려면 건강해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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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같이 좀 나누기도 하고, 그리고 또 특별히 우리는 그 특별한 비밀을 알고 있잖아요.
그럼요. 첫째죠, 그게.
영혼의 근육이 생기지 않으면 정말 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내가 매일 새롭게라는 타이틀로 이제 이 시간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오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공식 질문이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과거에 나의 리즈 시절은 언제였다는 생각을 하세요?
대부분 그런 질문을 하시면 뭐 비주얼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뭐 저도 당연하죠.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언제 제일 좀 괜찮은 모습을 갖고 있었을까? 근데 돌이켜보니까 정말로 저는 그 때마다의 시간들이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건 이때 좋은 면이 있고 이때 좋은 면이 있고. 그런데 이 질문을 받으면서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이십 대 초반의 시절이 외모가 아름다운 게 아니고요. 그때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방황했던 청소년기를 지나고 연극이라는 걸 만나면서 연극영화과 대학에 가서 그때 정말 열정적으로 그 공부하고 집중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시절에 나한테 내 인생에 명확한 목표가 생기고 거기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뭐 땀 흘리고 밤 열두, 그때는 이제 통행금지 있잖아요.
음. 있었죠, 있었죠.
<laughs> 그 직전에 막 들어가서 쓰러져서 자고 이런 시절이 아, 아름다웠던 리즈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아, 우리 옛날 사람. <laughs> 아, 그러네요. 그 이제 여러 몇 분 나오셨잖아요.
네.
그동안 이렇게 여쭤보면 그렇게 내가 뭔가를 정해놓은 거에, 아니면 딱 정해진 어떤 시기, 아니면 그 정해진 어떤 꿈을 향해서 열심히 갈 때를 리즈라고 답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네요.
네. 아, 예, 그러시군요.
오, 연극을 그때 만나셨구나.
네, 네. 근데 막 굉장히 방황을 했어요.
아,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지? 그런데 딱 연극이라는 걸 만나서 부모님이, 아버님이, 그 무서운 아버지가 반대를 하는데 육 개월 동안을 냉전을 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연극영화과를 갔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집중해서 하니까 아버님은 그걸 받아들여 주시고 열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이러면서 제가 어, 그렇게 이제 앞이 착 명확하게 목표가 보이게 된 거죠.
아, 아.
예,
그래요? 아, 육 개월을 냉전의 시간을 가질 정도였는데 그럼 진짜 좋으셨나 보다.
예. 딱 한마디였대요.
저는 잊어버렸는데 나중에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아버님이 제 인생을 책임지시겠습니까? 제가 그런 말을 했나 봐요. 아버지가 생각해 보시니까 내가 저 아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나? 아, 어쩔 수 없구나. 시켜야 되겠다. 그러니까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 뭐 이런 그 얘기예요.
아니, 저는 갑자기 왜 웃음이 이렇게 나오냐면 나도 내 인생 책임 못 지겠는데 무슨 <laughs> 그런, 그 젊었을 때는 그런 질문들 얘기를 해.
<laughs> 예. 그러니까. 그때 뭐, 어, 그래, 그랬나 봐요. 나도 모르게. 나도 기억을 못했어요. 네.
아, 아, 그러셨구나.
네.
오케이.
예.
그때가 좋았다.
네.
예전에 나의 과거 리즈 시절이야. 그렇다면 두 번째 공식 질문은, 그러면 지금도 나의 리즈 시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럼요.
아.
지금도 저의 리즈예요. 왜냐하면 좀 상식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십 년 후에 생각하면 지금의 내 모습이 분명히 리즈가 될 거다.
최고의 가장 젊은 시간이죠.
그럼요.
어, 어.
그리고 잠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정애리 권사님의 리즈 시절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뭐죠?
어, 레만호의 지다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그죠?
네, 네.
특집 드라마의 주인공을 하셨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연극영화과를 다녔고 첫 번째 티비에 녹화를 한 게 전설의 고향이에요.
방송 들어올 때. 응, 응.
아시죠? 전설의 고향.
아, 워낙 유명했죠, 케이비에스에서.
짜. 근데 그때 주인공이 누구였냐면 남자는 신구 선배님, 여자는 여기 계시는 정애리 권사님.
응, 응. 저였어요? <laughs> 나 몇 편 안 했는데, 전설의 고향?
근데 그, 예, 그게 뭐냐면 탈춤을 추는 두 남녀가 이게 사당패로 돌아다니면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어, 어. 아.
근데 그게 신구 선배님 탈춤 춤추는 거는 제가 대역을 했고, 여자 대역은 저랑 아주 친한 제 여자친구가 발레하는 친구가 그 탈춤을 대역하러 우리가 케이비에스를 간 거예요.
아, 아, 학창 시절에?
그렇죠. 연극영화과 때. 그러니까 그때 그 정애리라고 하는 탤런트의 리즈를 저는 눈으로 다 본 거죠.
아, 아.
정말 지금도 아름다우시지만 특별한 아름다움이 있었죠.
나의 십 대네, 십 대 후반?
음. 그렇겠죠. 열아홉 아니면 스물. 예.
아,
그때 방송국 들어와서 아마 그 해 아니면 그 다음 해 정도. 그래서 실물로 내가 명확하게 정애리 권사님의 리즈를 증언할 수 있는 사람이죠, 제가.
아, 아, 어.
<laughs>
이게 도대체 어디서 누굴 만날지 모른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laughs> 제가 특별히 실수한 게 있었나요, 그때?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없었어요?
예. 아, 참 예쁘다.
다행이네요.
이제 이런, 음, 그 내가 뭐 봤어, 누구를 이제.
<laughs> 아,
그럴 거 아니에요, 학교 가서.
그치, 그치, 그치.
네.
아, 풋풋했던 시절이죠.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풋풋한 시절이죠, 진짜.
풋풋했던 시절이죠. 어릴 때니까 뭐, 무슨 제가 꾸미기를 했겠어요. 뭐 했겠어요.
그 자체로 빛이 나는 그야말로 리즈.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때 뵀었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아유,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네.
<laughs> 네, 그러네요.
오래됐습니다.
벌써 몇십 년 전이에요.
그럼요. 칠십구 년이에요. 그리고 제가 칠십구 년 십이월에 케이비에스 성우 시험을 쳐서 케이비에스 합격을 했어요, 성우를. 한 육 개월 정도 다니다가 친구가 봉투를 딱 주는데 보니까 엠비씨 공채 십이 기 탤런트 원서예요.
아, 네.
너 이거 왜 나한테 주니?
아,
그랬더니 내가 원서를 받으러 갔는데 갑자기 네 생각이 나서 하나를 더 받아왔어 그래요. 난 케이비에스 그 어려운 시험에 붙어서 성우하고 있어. 그러니까 아니, 너는 라디오보다는 탤런트, 그렇지, 너는 탤런트를 해야 돼.
탤런트 시기야, 이젠. 어, 맞아.
그래서 친구가 가져다 준 원서에 엠비씨 시험을 보러 간 거예요.
옛날에 성우도 그랬지.
케이비에스는 몰래 거짓말하고 출근 도장 찍을 때니까 엠비씨 가서 일 차, 이 차 하는데 마지막에 딱 하는데 그 회장님 그 이렇게 저기 이제 이렇게 뭐랄까 그 면담을 하는 거예요. 근데 뒤에서 딱 그래요. 제가 일 등이에요. 그래요. 제가 들어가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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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일 등이야? 그리고 이제 합격 딱 받고.
케이비에스 그만두고
그렇죠. 케이비에스 그만뒀는데 케이비에스 시험 볼 때 삼 개월 후면 군대를 가야 되는 영장을 받아놓고 쳤는데 케이비에스 재직증명서 띄워놓고 일 년을 밀어놓는데 이제 엠비씨 가니까 괘씸죄로 저를 다시 병무청 통해서 잡아와라. 그래서 엠비씨에서 들어간 지 일주일 만에 택시 타고 곧바로 군대로 가버린 거예요, 제가.
일 등으로 대놓고.
네? 그리고 코카콜라 씨에프 주인공 맡아놓고 그 다음날 끌려간 거예요. 그리고 군대 가서, 그럼요, 군대 완전 삼 년이죠.
그 이제 한참 동안 못 하셨구나. 어, 그때 삼 년이니까.
그렇죠. 전방, 최전방 백골부대 들어가서 삼 년 마치고 와서 이제 시작한 거죠.
아.
그때는 이제 정애리 권사님 엠비씨에 와 계시더라고요. 케이비에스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 년 전속 끝나고 엠비씨를 갔으니까 저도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칠십팔 년도에 저는 그래도 상급을 받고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일 등으로 들어갔으니까.
어, 예.
그래서 이제 이 년 끝나고 이게 도대체 사십오, 육 년 전의 이야기를 여러분께서 듣고 계십니다.
옛날 옛적에 이런 일이 있었다.
<laughs> 우리 무슨 조상님들이야, 완전.
<laughs> 안 돼, 근데 감사한 거는 이, 이순재 선배님이나 무슨 뭐 김혜자 선배님 뵈면 아, 우리는 아직도 멀었구나.
<laughs> 조상님들. 어, 어, 여전히 이 바닥에 있어. <laughs> 음, 맞아. 애기죠, 아직.
그럼요. 그럼요. 이제 아직 시간이 훨씬 많이 남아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군요. 그렇게 리즈 시절을 보내고 여전히 나는 지금 리즈로 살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우리 방송 이제 함께 하시는 분들이 거의, 거의 시니어들이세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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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저희는 시니어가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네, 네.
근데 시니어도 리즈 시절을 잘 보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어. 그러기 위해선, 앞으로의 나의 리즈 시절을 위해선 어떤 노력들을 좀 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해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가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음. 뭐 그렇군요.
네.
뭐 요즘은 건강이 워낙 화두고 관심들 많으시잖아요. 잘 지키시고 그런 거니까 뭐 구태여 제가 뭐 방법에 대한 얘기 뭐 어떻습니다 할 것도 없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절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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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러 가지 절제해야 될 것 같다.
음흠.
아까 말씀대로 어, 육적인 건강 중요하지만 실제로는 정신이 육체를 좌우하기 때문에 신앙생활 또 영적인 생활 그 잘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다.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저는 크리스찬이 되고 제 위에 있는 짐이 내려왔어요. 다 내려올 수는 없겠지만 정말 많이 제 생각, 제 욕심, 제 계획 이런 것들이 내려오고 나니까 예전보다 훨씬 제가 가벼워지고 또 편안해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러면서 그것으로 제가 시니어의 지금 어떤 영적인 육적인 건강함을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내 계획이나 내 생각이라는 게 있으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드라이브를 걸지 않습니까? 안 되면 뭐 안타까워하고 하려고 노력하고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은 다해야 되지만 큰 흐름으로 봐서 아, 하늘에서 나에게 이렇게 가라고 하시네라는 게 느껴지면 그다음에 내 걸 내려놓는 거예요.
음, 보여지면, 음, 음, 음,
보여지면. 예, 그러면서 순종하는 거, 감사하는 거, 뭐 그러면서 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같이 신앙생활을 하지만 사람이 알죠, 그죠? 다 알아.
그게 왔다 갔다 스위치 되지 않습니까?
아, 근데 또 그걸 또 자꾸 주워 담어.
그럼요.
내 어깨에다 올리고.
그럼요.
아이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반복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나마 우리가 좀 감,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기 때문에 그걸 빨리 깨달아가기 시작하니까 어머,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맞습니다. 네.
조금 더 빨리 내려놓으려고 하는 거, 그거 자체만 해도 진짜 사실 감사하긴 한 거예요.
자기 점검이 신앙이 아니면 어려운 것 같아요. 내가 주인이 될 때는 자기를 점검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솔직히 요즘 세상이 두려움이 가득한 세상이잖아요.
맞습니다.
불안, 분노, 그리고 세상은 끊임없이 너무나 빨리 변하고 음.
맞습니다. 음.
특별히 이제 시니어들이 점점 이 세대에 변해가는 것들을 적응해 나간다라는 건 거의 예, 예.
음. 너무 어려운 거죠. 음. 아주 작은 것부터.
예, 예. 그래서 이럴 때 정말 쏠려가기 시작하면 어쩌면 그 쓰나미에 쓸려가듯이 쓸려가기가 너무 쉬운 시절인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아, 빨리빨리 정말 정신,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내가 매일 새롭게 함께 하시면 정신 차려지는 시간들이 좀 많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다행이다.
맞아요. 어. 네, 네.
어렵지만 그래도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음.
근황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 너무 큰 공연을 앞두고 계신데요.
네. 그야말로 뭐 대한민국의 엔터테인먼트 시장한테 괜히 쓰는 단어가 아니라 정말 레전드급들이에요. 연출자는 우리 정 권사님도 잘 아실 거예요. 대한민국의 방송사상, 그리고 뭐 올림픽 개폐회식 연출, 최초의 뮤지컬 공연 연출부터 시작해서 모든 국가 행사나 큰 걸 다는 표재순 감독님 잘 아시죠? 뭐 그야말로 뭐 대가시죠, 뭐.
아, 사극에 특히 대가셨죠? 예, 예, 예.
예. 그분이 연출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출연자는 우리 존경하는 이순재 선배님, 이정길, 임동진 선배님, 윤복희 선배님, 여자 주인공은 고두심 누님.
아, 어떻게 다 모이셨대요?
그래 말이에요. 그러니까 표재순 감독님이 계시니까 그렇게 모아지는 것 같아요.
음.
아까 이제 우리 그 몇 년 몇 년 얘기하니까 대략 아시겠죠? 저희들의 그 <laughs> 애기예요.
우리는 애기네, 애기.
너무 행복한 게 거기 가서 선이라 선이라고 네.
<laughs> 막내야, 막내.
어디 가면은 이제 딱 이렇게 제가 앉아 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는 저 부르면 뛰어가야 되니까 선이라 네. 야, 니들은 젊으니까 좋아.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게. 예, 그래서 애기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어. 저도 너무 오랫동안 못 봐서 뵙고 싶은 분들이 진짜 몇 명, 몇 명만 해도 벌써 너무 많네요.
공연 때는 꼭 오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와.
그 공연을 오시면 이제 그분들 다 만날 수 있잖아요.
제목을 알려주셔야 가지.
이제 제목을 딱 들으시면 아, 이게 어떤 극이겠다 아실 거예요.
네.
국민음악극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악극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더 고급스럽게 그걸 만들고 싶으셨던 모양이에요. 육이오라고 하는 민족 어떤 그 비극을 중간으로 해서 그 이전과 이후에 현대사를 관통하는 한 여인의, 네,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칠십 주년 기념 뭐 이렇게 되겠구나.
한 여인의 그 비극을 쫙 그려놓은 건데, 그러다 보니까 그 민초들과 함께했던 대중가요들을 쭉 시대별로 나열하고 그 이야기가 그걸 꿰뚫어서 가는 거예요, 이제.
아. 네. 네.
예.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이제 그러니까 이산가족?
그게 타이틀이에요?
네, 그게 그 노래 제목이기도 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어, 누가? 네네네네. 그 이왕 나왔는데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어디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지금 이제 막바지 연습 중인데요.
네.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어, 분당에 있는 성남아트센터, 어, 이제 오페라하우스 제일 큰 극장이죠.
음.
거기서 어, 열흘 동안 칠월 칠일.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성남아트센터 오페라 극장에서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를 가시면 너무 좋아하는 우리 대선배님들을 비롯해서 우리 시대의 아픔, 우리 사실 윗선배들의 아픔과 음.
네, 네, 모르시나요?
그리고 그 노-, 너무나 많은 가요들, 노래들, 또 그것만 있겠어요. 그 시대의 어떤 뭐, 뭐 음악들이 뭐 팝, 팝, 팝송도 많이 나올 것 같고 그러네요.
그렇죠. 생활사 모든 것들이 다 있죠. 그럼요, 그럼요. 뭐.
많은 분들이 같이 가셔서 좋은 공연 보시면 참 좋겠네요.
네. 아마 뭐 특히 이 티비를 보시는 여러분들은 오셔서 보시면서 아, 그래, 과거에 저랬지라고 하는 추억에 잠기게 되실 겁니다.
음흠.
네.
네네네. 혼자, 혼자 다 하세요? 아니면 더블 있으세요?
아, 저는 또 재미있는 게 요즘 아주 명강의로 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창옥 씨가 저하고 더블이에요.
네네. 진짜요?
네.
연기하세요?
<laughs> 연기를 그렇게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성악을 전공했고 고두심 선배하고는 또 같은 제주도 동향이에요.
오, 예, 예.
그래서 둘이 아주 친해서 막 우리가 꼬셨어.
아, 아,
이번에 좀 해라. 그래서 제가 육 일, 김창옥 씨가 사 일 그렇게 해서 김창옥 씨의 강의가 아닌 아마 명연기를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겠다.
아.
예.
특별한 무대네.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노래도 부르세요?
예, 맞아요.
하시겠죠?
아, 극인데 불러야죠.
네. 뭐 불러요? 하나만 좀 해보시면 안 될까나?
아이고. 음. 낙엽이 우수수 떨어질 때 겨울에 기나긴 밤 어머니하고 둘이 앉아 옛 이야기 들어라. 뭐 이렇게 되는 얘기를 노래를 쫙 해요.
오, 노래 잘하시네.
<laughs> 아, 이거보다 더 잘할 겁니다, 아마 무대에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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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네요. 괜히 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닙니다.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사실은 요번에는 이제 그냥 그 국민악극을 이제 하시는, 그 가요를 부르시는데 무대를 진짜 많이 쓰셨잖아요.
네. 네, 많이 했습니다.
하셨던 역할. 정말 깜짝 놀랄 거.
아마 <laughs> 네, 아시는 분들은 이제 기독교 연극만 많이 하는 사람 이러거든요.
예수님 역할 진짜 많이 하셨고.
음. 일반 연극도 많이 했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근데 뒤돌아보니까 어느 순간에 저보고 뭐 프로필을 쓰면서 뭐 했던 작품을 써보래요. 쭉 쓰다 보니까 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배역들을 시켜주셨구나.
음흠.
정말 뭣도 모르고 있을 때 느닷없이 예수님 역을 맡아서 어, 옥관은 목사님이 계실 때 사랑의 교회에서 큰 뮤지컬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뮤지컬인데 예수님 노래가 하나도 없어요. 완전 성경 구절 말씀.
음, 음, 음.
나머지 그때 쟁쟁한 뮤지컬 배우들이 노래하고 그때 예수님 역할을 한 다음에 그때부터 해서 십 년 동안을 부활주일 때 영락교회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명동을 한 바퀴 돌고 남산까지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는 행사를 해요.
맞아, 했어. 예, 예. 네네.
마지막 고난 금요일에 십 년 동안을 제가 그 예수님 역할을 하니까 이제 사순절이 되면은 금식해야 되죠.
네네.
몸을 또 더 마르게 해야 되죠. 이러면서 십 년을 하게 됐고 해외 공연 때도 예수님 역할을 하게 되고 그러고 보니까 또 베드로 역할을 했죠.
음흠. 네.
또 믿음 안에서 정말 바보 의사라고 하는 장기려 박사님 역할을 했죠. 독일의 나치하고 맞서서 목숨을 바친 어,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라고 하는 아주 용감한 목사님 역할을 하게 됐죠. 종교개혁 오백 주년 루터 역할까지 하게 되니까 내가 하나님께 정말 큰 은혜를 입었구나. 그때는 그냥 했어요.
와.
예. 근데 지나놓고 보니까 나는 더 이상 하나님께 하나님 저는 뭐 왜 좋은 배역 안 주세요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구나. 다 주셨구나. 이 이후에는 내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렇게 됐죠.
네, 네. 아니, 그 지금 이제 예수님을 하셨으니까 더 할 말이 없지만 예수님은 차치하고라도 베드로.
음. <laughs> 예, 그래 말입니다. 음. 뭐 디트리히 본회퍼, 예.
우리, 우리나라 정말 유명한 장기려 박사님.
그 다음에 저기 주기철 목사님 역할을 했죠.
주기철 목사님, 맞아, 그거 하셨지.
예, 예술의 전당에서.
예, 주기철 목사님 하셨.
음.
본회퍼 목사님도 하셨구나.
그래 말입니다.
오, 그러니 그냥 한, 한 명만 들어도 헉, 헉, 이런 분들을 다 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그거를 그 역할을 한다라는 건 표현을 해내는 건데 그분에 대해서 더 아무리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알 수밖에 없고, 근데 그럴, 그럴 수밖에 없을 텐데 그 역할들 하시면서 그 받는 은혜?
그래 말이에요. 음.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저는 김혜자 권사님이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배우로서 자기 작품에만 그렇게 몰입할 수 있는 여건을 주셨잖아요.
음, 음, 음.
바깥 어른을 제가 좀 알거든요. 굉장히 아내에게 헌신적이신 분이고 외조를 잘 하시는 분이고. 그런데 저는 지금까지 열거했던 작품을 하면서 한 번도 배역에 몰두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프로듀서를 맡겨서 외부에서 제작비를 가져와야죠.
음.
모든 스태프들 다 컨트롤 해야죠. 배우들 또 다른 동료들 모셔야죠. 심지어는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하고 어, 종교개혁 오백 점 루터를 할 때는 텍스트가 두 시간짜리 연극이 처음부터 끝까지 저 대사예요. 그 첫날 당일날 브이아이피 공연 오는 분들 목사님들 이름 적어서 어떤 분들은 S석 적어서 이백 명을 나누어서 제작 기획진한테 그걸 넘겨주고 통화하고 그리고 저는 무대에 올라갔어야 됐어요.
다른 걸 신경을 써야 돼.
상황이. 그러니까 그렇게 들으시면 어, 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하나 하겠지만 그때 상황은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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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 기독교 연극이라는 게 뭐 그렇게 좋은 환경에서 이루어지지 못하잖아요.
너무 열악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사실은. 그죠. 예, 예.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대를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예, 예. 그래서 그 가운데서 루터 공연을 올릴 때는 제가 너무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그때 영하 뭐 한 십 도 되는 거 차가 약간 문제가 생겨서 차를 맡겨놓고 나오는데 택시가 없어요. 그래서 택시를 잡으러 걸어 나오다가 약간 감기가 걸렸는데 그날 가서 두 번 연습하고 집에 갔는데 열이 사십이 도예요. 그리고 이틀 후에 무대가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제 대사. 아, 내가 무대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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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목요일부터 시작해서 금, 토, 일이 다 이 회씩인 거예요.
그치, 그치. 주말은 또.
그거를 두 시간을 풀로 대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첫날 이 회 공연이 끝나고 갑자기 기운이 확 올라가요. 토요일 날 아무렇지도 않게 또 이 회 공연했어요. 정말 신앙 안에서는 기적이라는 게 있구나.
음, 음, 음.
예, 그렇게 공연 잘 마치고 그 다음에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어떤 데서도 도움받지 않고 배우들이 자비량으로 해가지고 그 공연을 잘 마쳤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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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은혜죠.
사실 그 은혜는 그럼요.
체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네.
그럼요. 이건 내 힘으로 지금 할 수 없는 상황인데.
권사님 사실 이제 말씀하시거든요. 도네이션 해서 이제 어려운 곳에 얼마나 일관되게 쭉 지금까지 해오셨어요. 그때그때마다 그 기적을 체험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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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거예요. 네. 권사님 이제 그런 쪽에 일러, 저는 또 이런 쪽에 일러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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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또 사실 힘들면 고난이 크면 은혜도 크잖아요.
그럼요, 그럼.
음, 그러니까 또 그 일을 하고 계셔.
하는 거예요. 어.
아이고 참.